둘이 아이 컨택 하면서 먹네. 둘이 아이 컨택 하면서 먹네. 다가가 본다. 좀 있으면 욕하겠다. <laughs> 침 봐.
Oh my god. Oh my god.
<laughs> 진상.
아우, 아이 좋아. 아이고. 아이 좋아. 야, 나를 물면 어떡해.
好。
모모야, 우리 이제 빠빠이 해야 돼. 모모야, 잘 가. 하오야, 누나 인사해. <laughs> 하오야, 누나 간대, 누나. 하오야, 누나 간대, 모모랑. 둘 다 서로 관심 겁나 없어.
안녕. 콧물 나요, 콧물.
안에 눌러버렸어.
하오, 손 좀 줘. 손 좀 잡아줘. 엄마 가게.
<laughs>
하오야, 손 좀 줘, 손.
모모, 모모야.
어, 손.
야, 니 집 개는 쳐다도 안 본다. <laughs>
하오야.